안녕하세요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. 오늘의 코인은 샌드박스입니다. 여러분들이 샌드박스 생각보다 저에게 이 SOS 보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랜만에 호재 소식 있어서 가지고 와봤거든요. 많은 분들이 지금 뭐 마이너스 70%, 80%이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 걱정 다 털어버리셔도 될 만한 호재 있어서 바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. 우선 제 호재 전달해드리기에 앞서 정보력 먼저 이번 주 실전 매매 내역으로 증명해드리고 본격적인 샌드박스 호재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오늘도 이렇게 구독자 종목 추천 STP 코인으로 이렇게 한 건 했습니다. 요즘 같은 급등주장에서 혹시 아직도 손실 중이신가요? 올해 이번 달만큼 이렇게 달린 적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번 달 벌써 솔라, 도지, 밀크, 스팀, 그리고 오늘자 STP까지 요즘 같은 장 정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익 낼 호재가 너무너무나도 많습니다. 혹시 다 물리셔서 시드가 없으세요? 이 airdrop 받으세요. 이 공짜로 주는 airdrop만으로도 부지런히 하셔서 800 넘게 챙겨가신 분들이 계십니다. 방법 모르시면 이렇게 알려드려요. 왜 아직도 제 유튜브 시청만 하시고 이렇게 돈이 되는 다양한 정보 왜 놓치고만 계신가요? 요즘 같은 이런 돈 다 버는 불장 초입에서도 손실 중이시라면은 코인판을 떠나시거나 아니면 저와 함께 이렇게 하루에 단 3분이라도 공부를 하시고 더 큰 도약을 할 것인가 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코인으로 벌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정보를 제 소통방에서 제공해드립니다. 이 모든 수익이 운일까요? 아니요. 여러분들도 업계에서 먼저 암암리에 두는 비공식 정보만 이렇게 저를 통해서 먼저 선점하실 수만 있어도 제가 바로 오늘 급등한 이 STP, 제가 계속해서 지난주부터 말씀드리던 이 김치코인과 나스닥 상장 관련 수혜주로 정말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셨어도 이 수익이 여러분들의 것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, 코인은 아는 만큼 보이기 마련입니다. 아시는 게 없다면은 제가 이렇게 떠먹여 드리겠습니다. 받아 드실 준비만 해주세요. 작년 이 FTX 이후 정말 자살까지 생각할 인생의 위기를 이겨내고 이제는 두 번째 목숨이라 생각하고 사회에 이 환원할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 FTX를 이겨냈던 이 업계에서만 미리 도는 이 비공식 업계 루트 통해서 무조건 오를 코인 매수하는 제 치트키 같은 이 정보력 함께 하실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7 남겨주시면은 영상 끝나고 나면은 정보방 입장하시는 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, 이 코오롱 그룹이 무려 2019년부터 일찌감치 블록체인 암호화폐 생태계에 이렇게 관심을 가져왔고, 그룹 승계 과정에서 이렇게 아들들이 직접 나서서 블록체인 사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. 업계에 따르면 코오롱 그룹의 IT 서비스 계열사 이 코오롱 베니티는 이 블로코, 아르코코인의 모회사죠. 여기와 바이낸스 등과 협업하여 이렇게 국토교통부의 부동산 종합 공공장부 시스템 시범 사업을 지금 진행 중입니다. 이게 쉽게 말하면은 이 블록체인 기술 기반으로 이 종이 증명서가 아닌 블록체인 기반으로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주고받도록 하는 서비스인 건데요. 이는 현재 제주도 이 11개 금융기관에서 시범 시행 중입니다. 이 제주은행을 비롯한 금융권에서도 호평을 내놓고 있는 것을 볼 때 이 제주도를 넘어 이 수도권 은행들과의 제휴도 이제 곧 멀지 않았다라는 게 업계의 중론입니다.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? 이 최근 들어 이 상승이 나온 종목들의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로는 국내 대기업과의 파트너십 이슈 기사로 인한 상승이었습니다. 얼마 전 이 밀크와 이 야놀자 협업 이슈가 나오면서 밀크가 이렇게 70%가 넘는 폭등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였죠. 아발란체 역시 이 SKY 파트너십 이슈가 나오면서 폭등을 했습니다. 두 번째는 바이낸스와의 협력 혹은 투자로 인한 상승입니다. 이 300% 폭등한 스택스, 2월 중순부터 급격하게 이렇게 300% 폭등한 스택스, 이 바이낸스 상장한다는 소식만으로도 이렇게 폭등이 나왔습니다. 최근 이렇게 급등한 솔라도 한번 보실까요? 이 바이낸스 랩스에서 솔라를 투자한다는 소식만으로도 이 솔라 코인 300원에서 이 1000원까지 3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이 정보, 자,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이 코인, 이 두 가지 특징의 교집합이라는 점에서 이 잠재력, 업계 관계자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. 국토교통부의 시범 서비스를 성공리에 수행하고 있는 이 국내 대기업 코오롱그룹과 이 바이낸스의 만남, 이쯤 되면 우리는 냄새를 맡아야 합니다. 바이낸스가 지난 1년간 국내 시장을 공들여서 키워오면서 준비해온 첫 번째 프로젝트, 이 국내 대기업 코오롱과 바이낸스가 함께하는 이 부동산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. 이 밀크가 2배, 이 스택스 코인이 3배 오르는 동안 구경만 하셨다면 이번 이 기회는 무조건 꼭 잡으세요. 굉장히 오랜 시간 공들여온 프로젝트가 이제 터질 때가 됐습니다. 바이낸스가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은 우리 시장에 이 3년 넘게 공들이면서 이 어떤 코인을 터뜨릴지 주목을 하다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이 50대, 60대까지도 포섭할 수 있는 이 부동산 코인을 선택했다는 점입니다. 이 밀크 200%, 이 스택스 300%에 이은 이 바이낸스의 선택을 받을 이 코인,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는 분들께 지난 주말부터 계속해서 매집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. 이 밀크, 스택스 놓치셨던 분들 이번 이 바이낸스 수혜받은 이번 코인 매집하셔서 내 집 마련의 꿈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수익에 한 줄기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